아침 안 먹을 거야? 너 해장시키라고 댓글에 달려서 그래. 아침 먹을 거야? 형아들이 너 해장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다니까? 그래서 그래. 내가 뭐 아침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닌데.
그거 뭐지?
해장국.
아 진짜 축하할 일 있어. 경사.
뭔데?
We all lie. Tell you the truth. 우리 하진 씨가 우리 김앤정을 구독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에?
모셔야지 그러면.
세상에. <laughs> 우리랑 동갑이더라고.
아, 그래, 친구야.
친구더라고.
웬열이야.
그래서 하진 친구랑 인터뷰를 막 하다가 뭐 이 얘기 저 얘기 하잖아. 그냥 사는 얘기.
어, 어,
그래서 아 유튜브로 하는데 부모님들 염려를 많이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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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도. 뭐 하시니? 그래서 김앤정이요. 이렇게 해서 했더니 헉! 왜 김앤정을 안다는 거야.
아니, 근데 어떻게 널 못 알아봐?
그날 내가 좀 <laughs> 예쁘게 하고 왔어. 그래서 아마 못 알아보셨나? 되게 안 돼. 그래서 어떻게 아세요? 이러니까 김앤정을 왜 몰라요? 당연히 알죠. 그러면서
구독을 이제야 했어, 근데?
구독을 이제야 했더라고. 하지만 한 게 어디야. 그치? 이건 진짜 축하할 일이다. 요즘 뭐 대세 아니겠습니까?
음, 그럼, 그럼.
위올라이는. 아 정말. 아니 스카이캐슬 좀 이제 봤어요?
신드롬이지. 아, 다 봤지. 야, 야, 너 나 그거 안 본다고 부장한테 일렀더라?
이제 따따붙다 좀 알아? 어?
왜 이렇게 내 욕을 하니, 부장한테.
아니 무슨 또 그런 얘기까지 해?
그러니까 다 귀에 들려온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억하 심정으로 몰아봤어.
아니 왜 얘기했냐면 자꾸만 김앤정에서 성대모사를 하라는 거야. 어머니 뭐 들이셔야 합니다. 뭐 이거를 자꾸 너랑 하래. 아 김영희 안 봐서 못해요 이랬지. 근데 그걸 또 여기다 얘기한 거야?
어.
아유 진짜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아유 진짜. We all lie.
아니, 근데 하진 씨는 거의 유일한 OST 아니야? 드라마에?
맞아 맞아. 그러니까 OST라는 게 이런 게 있잖아. 이미 곡을 만들어 놓고 OST로 들어가는 게 있고 그 작품에 맞춰서 만드는 게 있는데 위올라이는 그 작품에 맞춰서 만들어진 노래고 처음에 그 도입 부분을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를 감을 못 잡고 있었대.
그치. 어, 그럴 것 같아. 응,
근데 음악 감독님이 그때 보여줬던 장면이 예빈이가 편의점에서 과자 훔쳐가지고 막 이태란이 그거 보고 놀라고 예빈이랑 친구들이 막 밟으면서 막 뛰어서 놀잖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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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장면을 보여줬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힌트를 얻어서 아이들이 어른들을 비추고 거울처럼 비추고 그런 어른들의 위선, 욕망 같은 거를 뭐 감추지만 계속 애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뭔가 약간 그런 드라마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불렀다고 하더라고.
어. 가사가 무슨 내용이에요? 영어여가지고 잘 안 들려.
아, 우리는 다 거짓말을 한다.
어, 어,
한번 얘기해봐라. 샤리라 막 이렇게 하잖아.
어,
한번 얘기해봐라. 네가 세상에서 원하는 것들, 뭐 돈, 명예, 뭐 아름다움, 뭐 어떤 것들 다 얘기해봐라.
어,
우리 한번 뭐 가면을 쓰고 놀아보자. 뭐 약간 이런.
어,
그 하진 씨는 이 부분이 가장 좋대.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right?
어.
이 부분이. 그래서 뭐 당신은 뭘 숨기면서 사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대부분 많이 숨기는 것 같다.
그치.
특히 이런 처음 만난 자리에서는 특히 진짜 나를 이렇게 첫 만남부터 보여주고 이러기는 힘드니까.
가사에도 나오잖아요. 유일한 진실은 우리 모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뿐이다.
진짜 웃겨. 그래서 이거 돈 받았어요? 정산 받았냐? 뭐 이렇게 했는데 아직 정산 안 나온대. 분기별로 나온대.
어,
실연자 협회에서 한꺼번에. 그래가지고 아직 이건 아직 정산을 못 받았다면서.
상당히 나올 것 같은데?
이분이 원래 오가닉 사이언스라고 밴드도 했고 지금 님하라라고도 보컬 그룹도 하고 있는데 그 어떤 곡도 100위 안에 들어간 적이 없대, 차트.
어,
근데 지금 이게 유일하게 100위 안에 들어와서 오랫동안 하고 있어서 자기도 너무 놀랍다면서. 아, 그리고 이 얘기를 했어. 이분이 얼굴이 많이 공개가 안 돼 있잖아. 그래서 유튜브에 약간 사칭? 나다. 바로 내가 하진이다.
하진이다.
약간 이런 케이스가 좀 있나 봐요. 우리 저 인스타그램에다가 내가 하진 씨랑 찍은 사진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사칭에 속지 마시고 바로 이분이 하진 씨라는 거.
어, 넣으면 되잖아. 응,
원래 되게 가수 되는 걸 반대하셨대, 부모님이.
어,
그리고 한 10년 음악 했는데 사실 뭐 지지부진해 보이니까 성적이 계속 핍박을 받았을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위올라이 후로 좀 바뀐 게 있냐 이렇게 했더니 그날 아침에 있었던 일이래.
어,
그래서 인터뷰 나오는데 아침에 자고 있었는데 아빠가 자기한테 할 말이 있었나 봐.
어,
들어오더래. 엄청 큰 소리로 하진아 이렇게 하면서 오늘 벌컹이 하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아유 왜 자는데 좀 그러지 좀 말라고 가만히 좀 있으라고 이렇게 하면서 문을 조용히 닫고 둘이서 나갔다는 거야.
어, 어, 어. 달라졌구나.
달라졌구나.
위상이.
그럼 큰일하는 우리 딸내미 자기 내버려둬라 이런.
어, 어, 어. 아니, 근데 왜 그러시는 거야? 왜 성취에 따라서 사랑의 온도가 바뀌는 거야?
<laughs> 다 그렇지. 아, 근데 나도 드라마 그렇게 봤지.
뭐를?
아, 이게 돈이 막 엄청 많다고 이렇게 사는 것도 아니고 누리고 뭐 이런 환경이야 좀 다르겠지만 아, 이건 그냥 우리 집 얘기기도 하다.
아, 그럼요. 그럼요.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 뭐 나는 학교 다닐 때 좀 진로 수업 같은 거 있긴 있잖아요.
음,
근데 나는 그때 뭔가 좀 실질적인 얘기들을 더 듣고 싶었어, 사실은.
음,
되게 세상에 대학이 많고 많은데 고3이 되어서야지 그 대학 리스트를 처음으로 보고 아, 이런 대학도 있구나. 이 대학은 어느 정도 성적 수준이면 갈 수 있구나. 뭐 이런 거를 처음 알게 되고 고2 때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냥 지금도 아, 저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구나. 저런 직업도 있구나.
음,
저런 일도 있구나. 지금까지도 배워나가고 있는데 약간 이런 것들을 내가 좀 더 어렸을 때부터 알았더라면 내가 내 삶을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바라볼 수 있지 않았을까. 내가 정말 대학교 못 가면은 난 큰일 날 것 같아. 막 이런 초조함? 조바심에 막 쫓기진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 하진 씨한테도 이제 뭐 물어봤어요.
음,
사실 잘 되면 잘 된 다음에는 아무리 바빠도 그 에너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오히려 잘 안 됐을 때가 진짜 힘들다고.
그치. 음,
그럼 10년을 어떻게 버텨왔냐.
음,
앨범 제작하는데도 돈이 뭐 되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또 엄청 쏟아 부어야 되는 거죠. 이 앨범 내가 이걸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들여서 앨범 낸다고 1,000만 원, 2천만 원이 또이또이로 맞춰질 만큼 팔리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음원을 들을 거란 보장도 없고 도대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자기는 계속 노래를 해왔지만 자기 노래를 하는 순간은 앨범 만들 때밖에 없다는 거지.
음, 음,
CF 노래도 해보고 뭐 백코러스도 넣어주고 뭐 다 했지만 그런 것들도 결국엔 다 어떻게 보면 남의 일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자기는 그걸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았대.
음,
앨범을 만드는 그 돈도.
자기를 지탱해주게 하는 힘이니까.
유일하게 이게 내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다고.
음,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 사람한테는. 그런 게 꿈인 거잖아. 무너지지 않게 나를 지탱해주는 약간 그런 것들.
음.
근데 스카이캐슬에서 나오는 어떤 꿈이라는 거는 오히려 거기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삶이 무너져 버리는 꿈인 것 같아서.
근데 거기 있는 캐릭터들이 다 너무 공감이 되잖아. 이 캐릭터는 이 캐릭터대로, 저 캐릭터는 저 캐릭터대로.
파국이도? 파국이 아저씨도?
어, 아, 저 사람이라면 저렇게 커왔다면 저런 생각을 하면서 살 수 있겠다.
공감이 돼.
이렇게 우리를 이해시킨다는 거지. 그런 캐릭터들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 같기도 하고.
We all lie.
너는 누가 제일 불쌍해?
너는? 불쌍? 너는?
예서 예빈이 엄마.
왜?
일단 모든 폭탄을 혼자 안고 있었고 그 폭탄이 터질 때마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을 하기 바쁘고 그 사람을 보듬어주는 사람 한 명 없잖아. 그렇게 서러움 속에서도 또 딸아이의 입시를 위해서 그걸 다 견디면서 그 모든 걸 감내하고 그 와중에 또 다른 폭탄을 안고 있고 막 이런 게 너무 불쌍해. 아무도 그 사람 편이 아닌 게 불쌍해. 왜 아무도 이렇게 해주지 않는 거야?
그냥 그걸 알고 들어온 거 아니야?
아, 그럴 것이라는 걸.
아무도 보듬어주지 않는 가족이라는 걸 자기도 알고 있었으니까 애부터 가졌던 거잖아.
아, 애는 왜 그러냐고. 다 널 위해서잖아.
자기가 그렇게 키운 거지. 그러니까
거봐, 너까지 걔 아줌마 편이 아니잖아.
난 예서 볼 때마다 밉더라고, 광미양 씨가.
왜?
진짜 도대체 뭘 보여주면서 키운 건가? 애한테 어떤 가치관을 주입시킨 건가 도대체.
아, 그 미양이 언니 혼자 했어?
아무것도 안 한 아빠도 개 짜증이 나고.
그래, 시엄마까지. 미양 씨만의 작품이 아니라는 거야, 예서는.
근데 미양 씨는 시어머니의 의견에 적극 공감하면서 그 가치관에 동조하면서 그거를 예서한테 주입시킨 거잖아. 시엄마가 미양 씨한테 얘기하는 그 말투는 싹퉁바가지가 없었고 미양 씨가 예서한테 하는 말투는 너무너무 예쁜 말투였다. 이것만 빼면 결국엔 똑같은 얘기를 필터 없이 애한테 전달하고 있잖아. 그런 게 너무 화가 난다는 거야.
아, 미양 씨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나 보지.
그게 화가 나.
왜? 명예만 와 부만 쫓는 게?
그게 전부인 것처럼 하는 게. 애가 영혼이 없잖아.
예서가. 어떻게 그런 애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 그리고 그게 계속 드러나는데 애가 지금 영혼이 없다는 게 계속 드러나고 있는데 왜 자꾸 잘못했다고 얘기하지 않는 거야. 잘못했다고 해야지. 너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그럼 뭐 다 엄마 뭐 엄마 때문이잖아. 뭐 선지 피가 나한테 흘러? 막 이렇게 할 때 꾸짖어야지.
음. 아, 그럴 경황이 어딨냐?
자기조차 자기를 부끄럽게 생각한 거잖아, 미향 씨는.
그럴 수도 있지. 자기가 어떻게 맨날 매 순간 자기의 떳떳할 수가 있어. 그리고 부모나 이런 거는
아니, 그게 떳떳하지 못할 게 뭐야. 자기가 한 것도 아니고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뭐 약간 시선이 좀 마치 하층민처럼 막 취급을 하니까 그런 게 싫을 순 있어.
음.
싫을 순 있는데 그게 부끄럽고 창피한 일은 아니라는 거야.
아, 그건 굉장히 많이 자기를 다독거려야 할 수 있는 말이고.
해야지. 다독거려야지. 그리고 그렇게 생각이 안 되더라도 자식한텐 그렇게 말을 해야지. 그렇게 가르쳐야지. 왜 애가 거기서 엄마한테 소리를 따박따박 지르면서 뭐 핏줄이 어쩌느냐 저쩌느냐 이딴 얘기를 하게 내버려두냔 말이야. 어떻게 그 와중에도 너는 공부만 하라고 얘기할 수 있냔 말이야. 난 그런 게 화가 나는 거야.
그것만 보고 달려왔잖아, 미양 씨가.
그러니까 그게 화가 난다고. 난 별로 불쌍하지가 않고.
다 업보 같아. 자기가 자처한 일이다.
다 씨를 뿌렸다 자기가.
자기가 혼자 뿌린 게 아니잖아. 사회도 같이 뿌린 거야.
아, 그것도 그렇지.
어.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모두가 다 광미향 씨처럼 돼야 되는데 그렇진 않잖아. 똑같은 사회를 살고 있지만.
아, 그렇지 못하다고 해서 그렇게 맹비난할 건 아니라 이거지. 불쌍하잖아.
난 별로 안 불쌍하다고. 그리고 난 제일 꼴보기 싫은 캐릭터는 미향 씨 남편이 진짜 꼴보기 싫고, 차라리 미향 씨는 솔직해.
음. 아, 그래.
자기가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어.
근데 그 남편은 진짜 위선자야.
위선자야.
난 그런 인간이 정말 너무너무 싫어. 광미향 씨는 자기 인생을 혼자 뭐 조졌으면 그냥 뭐 상관없는데 나는 이제 그걸 이제 자식한테까지 그런 가치관을 세뇌한다는 게 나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고, 그 남편은 그냥 아예 꼴보기가 싫어. 그 캐릭터는 그냥 진짜 저런 사람 안 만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다른 의미로 불쌍한 캐릭터는 난 차 교수님은 정말 모두가 다 그래도 성장하려고 조금씩 발버둥을 치는데 끝끝내 눈을 못 뜨고 진짜 산만한 피라미드를 가져오질 않나 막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진짜 저 사람은 정말 구제불능이고 정말 불쌍한 인간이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
아니, 연민을 그런 사람한테 느껴요?
아, 연민이 아니라.
불쌍하다는 게 연민이잖아. 아, 나 꼬르륵 소리 났어. 들었지? 아침 먹을 거지? 나한테 연민을 가질 거야?